안녕하세요. SM에듀입니다. 실력정석 수학 상하 학습 전략에 대해 얘기 드리겠습니다. 고등수학의 심화책의 대명사는 실력정석입니다. 그리고 그에 상응하는 블랙라벨 문제집도 비슷한 위치에 놓인 문제집입니다. 각각 심화 이론과 유형, 실전 문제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고등수학 전체의 가장 밑바탕이 되는 수학 상하를 아무렇게나 학습해서는 안 됩니다. 전략이 필요한데요. 그냥 설명을 듣고 필기만 한다고 되는 것은 아닙니다. 정확한 원리를 알고 있는 것과 문제의 조건을 통한 접근 방향 분석 능력이 중요합니다. 아이가 생각하고 문제를 풀 수 있도록 가장 정확한 자극을 꾸준히 주어 스스로 문제를 풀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만일 스스로 풀지 못한 문제는 올바른 설명을 듣고 다시 한번 복습 및 테스트를 통해 점검받아야 합니다. SM에듀의 개념 노트, 워크북, 사전 채점, 학습 관리로 가장 꼼꼼하고 완성도 있는 고등수학을 완성해보세요.